유튜브 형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감히 여기서 어 너 따위가 어, 비지에스도 못 간 놈이 지금 어딜 감히 지금 어 프로팀을 어 건드리고 있는 거야 하면 내가 이제 할 말이 없어요. 맞아요. 진짜 할 말 없어요. 근데 이걸 짧게 얘기해서 나는 왜 기블리가 네 명이었거나 네 명이었어도 세 명이었어도 할 만했던 이유가 뭐냐면 글라즈의 위치가 이제 게임에서 난 게임이 이기고 지고를 판가름할 수 있었다 생각을 했어요. 요 끝각 라인. 이 끝각 라인을 글라즈가 지키냐 안 지키냐의 차이였어요. 지금 보면은 히카리가 결국 서클 바깥에서 기블리라는 팀이 결국엔 들어가야 되잖아요, 안쪽으로. 잘 봐. 기블리가 이 세 명이 in circle 쪽으로 이 라인으로 들어가야 돼. 그러면은 이 세 명이 들어갈 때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 어디예요? 두 개가 있죠. 왼쪽 라인 한번 조심해야 되고 아까 내가 말했던 이 이쪽 라인, 이쪽 라인 왼쪽 오른쪽을 조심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 글라즈가 in circle 들어오는 순간부터 우측에 대한 방비가 사라져. 그러면 히카리가 충분히 우측에서 엇각을 만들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러면 히카리 입장에서는 브리핑이 나올 수 있겠죠. 기블리 얘네 들어온다, 너네 쳐달라, 어그로 끌어달라, 그 엇각 칠게, 그 얘네 교전 끝날 거다라는 그림이 완벽하게 들어맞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보면 그림으로 될 거예요. 보시면 글라즈가 결국에 끝쪽 라인에 시야를 빠지죠, 이렇게. 그 우측 공간이 생겼죠, 지금. 다 들어와 버렸지. 히카리 위치 봐봐. 히카리 위치에서 글라즈를 잡아. 어, 우측에 대한 방비가 없어져 버리니까. 뭐 안쪽에서의 이 타고는 뭐 이건 뭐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근데 적어도 이 우측 라인에서 방비가 게임이 터져버리니까 여기선 기블리가 그냥 뻥 해버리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나는 아쉽다 생각은 이거고, 두 번째로는 내가 여기서 좀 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렉스가 히카리를 이겼던 요소도 이것도 개인적으로 아까 기블리 글라즈랑 비슷한 거예요. 이게, 이게 되게 웃긴 거야. 잘 봐요. 내가 아까 이제 글라즈가 끝각을 빼면서부터 어느 한쪽에 대한 각이 무방비가 되면서 이제 그 각으로 인해서 죽은 거잖아요. 이 기블리가 지금 글라즈 포지션이. 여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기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히카리가 노렸던 포지션을 여기서 해찬이가 렉스가 한 거예요. 보면은 똑같이 히카리가 끌라인을 쓰면서 강동 프리스가 아직 닿지 않은 이 구간에 대한 걸 끝까지 책임을 졌다면, 아 책임이란 말은 좀 그렇긴 한데 끝각을 봤더라면은 분명히 히카리가 죽을 일은 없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왜냐면 강동 프리스가 이 고지대 라인 여기를 먹어버리면 이제 펜타그램 입장에서는 좀 많이 어려울 거거든요. 좀 어지러운 상황이 되겠죠. 이제 끝 위에서 찍어 누르는 구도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 구도 자체를 이제 조금이라도 우리가 그 불리한 요소를 없애려면 적어도 이 고지대 라인을 지켜내거나 경계를 해야 된다 생각해요. 근데 인게임 구도를 그거 보면 히카리가 안쪽으로 들어와 버려, 이렇게.
상자 앞, 앞쪽까지는 이렇게 들어와 버리거든요. 근데 이걸 들어와 버리고 해찬이가 반대 역으로 나가요. 다시 이렇게. 그러면은 결국에는 히카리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우측에서 발생해버리는 공간이 결국 해찬이가 돌아서 올라가는 바람에 히카리를 때리는 그 억각 구도가 또 생겨버려. 아까 전에 글라즈가 말했던 구도랑 똑같은 구도가 일어나버리는 거예요. 이해, 이해되나 이거? 잘 봐. 히카리가 들어오지. 들어왔죠? 근데 해찬이가 다시 나가죠 이렇게. 해찬이가 나가버리니까 히카리 입장에서 들어왔는데 어? 이미 늦은 거지. 이렇게. 위쪽에 대한 방비가 느슨해졌거든. 끝각을 안 닫아버리니까 안, 바깥에서. 분명 바깥에서 이 각이 보여요. 근데 이제 들어와 버리니까 이제 해찬이가 정말 똑똑해졌다고 느낀 게 나가요. 서클 밖으로 나가서 오히려 역으로 히카리를 침으로 인해서 펜타그램 우측 날개 싸움에서 게임을 터, 이제 게임이 터졌다고 표현했는지 모르겠지만 날개 싸움이 터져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삼 대 삼을 이어가지만 이미 아까 얘기했죠. 고지대 고지대 싸움의 이점이 이미 강동 프리스가 다 가져갔기 때문에 이제 찍어 누르는 구도가 일어나면서 어, 싸움을 이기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몇 방만 봤을 때는 찍어 누르는 구도긴 했잖아요. 근데 하지만 지금 여기서 렉스랑 아카드랑 싸웠던 이 구간에서는 결국에는 어 해찬, 그러니까 해찬이가 미쳤어요. 그냥, 그냥 이거는 해찬이가 마지막 캐리한 거예요. 아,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 이거, 이거는 그냥 해찬이가 캐리한 거라. 여기서, 여기서, 어, 이건 해찬이가 캐리한 거야. 어, 진짜 이거 하, 하다 캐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와, 이거 보면서, 아, 해찬이가 게임적인 능력이 지금 진짜 엄청나게 뛰어나다고 느낀 거예요. 지금 제가 느낀 게. 그러니까 내가 왜 이렇게, 이렇게 강하게 해찬이를 칭찬하는 거 뭔지 아세요? 내가 바로 해찬맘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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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렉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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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렉스! 일 대 일이면 일 대 일이면 아 근데 사키가 투척.
네, 옆에 봤어요. 자, 이때 상황에서
와! 와!
말도 안 되는 경기 해냈습니다.
사 킬 우승!
사 킬로.
플러스 내가 티원 때 해찬이 이렇게 안 똑똑했다.